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그닉의 타이니타워라는 미니 PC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제품은 이그닉에서 제품 제공을 받았습니다. 자, 미니 PC 라인업에 속하는 만큼 굉장히 좀 컴팩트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바로 보셨을 때는 얼마나 작은 거야 라고 체감이 안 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제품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이패드 이게 9세대거든요. 크기 비교를 해보면 어떤가요? 아이패드가 더 높아요. 자, 비교가 어느 정도 되실까요? 자, 이 제품을 받고 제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이 뒷면인데요. 이 단자의 마감 부분, 그러니까 이제 단자 구멍이랑 샤시의 일체감 살짝 좀 떨어져요. 제품을 처음에 받고 그 첫인상이 임팩트 있게 꽤 오래 간단 말이죠. 이런 디테일이 좋아지면 브랜드 가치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크기도 크기인데 이걸 실제로 들어보면 이 체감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스펙상 무게는 840g인데 직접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864.5g. 자, 얘를 이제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보려고 제가 아이패드를 한번 올려볼게요. 488.5. 자, 얘가 훨씬 가볍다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얘를 생으로 들고 다니지 않죠. 이런 케이스를 씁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UEG 케이스를 같이 올려놓으면 835.3g, 이제 거의 육박합니다. 이렇게 아이패드를 케이스에 가지고 다닐 때 이 두 개의 무게가 사실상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의 소재가 5052 항공급 알루미늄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좀 가벼운 무게를 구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촉도 사각사각하는 느낌이 자꾸 만지고 싶게 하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어디에 놔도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이 제품의 스펙적인 특징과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지까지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타이니타워는 총 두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리뷰하고 있는 이 제품은 두 가지 중에 상위 제품으로 셀러론 N4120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4코어 4thread 지원, 최대 2.6기가 오버클럭을 지원하고 전력 소비가 6W로 효율성 위주로 설계가 된 제품입니다. 램은 최대 8기가까지 지원을 하고 SSD는 옵션 사항에서 512기가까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인터페이스 구성은 USB 3.0 4개, 2.0 2개, HDMI 1.4 버전 1개, D-Sub 1개, 모니터는 D-Sub와 HDMI 2개의 라인으로 동시 출력이 가능합니다. HDMI는 1.4 버전이긴 하지만 4K 30프레임 지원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오디오 인터페이스 line in, out 각 1개, 그리고 마이크 단자 1개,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PS2 키보드 마우스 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SSD 방식은 M.2 SATA 방식이에요. 똑같이 생겼다고 해서 M.2 방식의 NVMe를 사서 업그레이드를 자가로 했다, 사용이 안 돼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는 M.2 2280, 혹시나 개인적으로 업글을 하려는 분들이라면 M.2 2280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블루투스 버전은 4.2 버전, 와이파이는 802.11ac를 지원하고요.
2022년 8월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이 제품이 탑재하고 있는 모든 스펙은 평균보다 약간 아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 제품의 가격을 보시면 가격으로 용서가 되는 부분들이 생기는데요. 정가는 34만 9천원, 그러니까 35만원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스펙 말고 제가 체감한 체감 성능은 어느 정도일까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처음에 부팅을 했을 때는 약간 버벅이더라고요. 이제 윈도우 세팅을 하고 들어가서 PC 이름 주고 완료가 되고 재부팅을 한번 한 다음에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빠릿빠릿한 움직임을 보여주긴 해요. 저는 이거를 테스트를 하면서 얘를 이제 스트리밍 기기다라고 좀 한정을 하고 테스트를 했어요. 뭐 벅스나 애플뮤직이나 네이버에서 음악을 틀어보고 넷플릭스나 티빙이나 왓챠, 웨이브 이런 곳에서 영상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이런 스트리밍 기기로는 손색이 없었습니다. 넷플릭스를 보면서 한글 작업을 한다, 웨이브를 보면서 파워포인트를 돌린다, 엑셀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약간 리소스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버벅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멀티태스킹은 조금 파워풀하지 않다, 멀티태스킹 면에서는 좀 아쉽다. 하지만 한 가지만 돌린다 라고 봤을 때는 크게 부족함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 어떤 분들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한다면 딱 적당할까요? 메인으로 맥 생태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이 제품을 선택했을 때 디자인적으로도 좀 이질감이 없어요. 일체감이 좀 있지 않나요? 이 전반적인 샤시의 마감이 괜찮거든요. 그리고 색상도 실버톤이 은은하게 괜찮습니다. 회사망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인트라넷에 접속을 할 때 맥은 제한사항이 항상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윈도우를 항상 고려를 하게 되죠. 자, 그런 분들이라면 얘가 상당히 적합한 이유가 그냥 HDMI 하나 더 연결을 하셔가지고 보통 사용하시는 모니터에 단자가 하나만 있지는 않잖아요. 자, 그렇게 second PC로 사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생각보다 또 괜찮은 퍼포먼스를 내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컨텐츠 플레이어로서는 충실하게 수행을 합니다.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하루 종일 음악을 플레이해야 된다, 그런 곳에 고성능 PC를 놓을 이유가 별로 없어요. 자, 그리고 카페에 이렇게 큰 데스크탑을 놓는다? 그것도 또 불편합니다. 공간 활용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영상을 플레이하고 싶다라고 하면 얘는 TV 뒤에 이렇게 숨겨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분명 메인 PC 한 대를 구입하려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상당히 실망을 하실 수 있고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second PC나 스트리밍 기기로 사용을 한다면 활용도가 분명히 있는 제품이고요. 자, 그리고 이 제품은 윈도우 11 프로를 기본으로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은근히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윈도우 설치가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USB에 담아서 몇 가지 설정만 하면 바로 설치가 가능은 한데, 문제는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은근히 또 까다롭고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귀찮기는 해요. 부팅하자마자 윈도우가 뜨는 것과 까만 화면, 파란 화면이 떠서 날 기다리는 것과. 자, 그리고 윈도우의 가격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정품 윈도우를 탑재한 이 PC의 장점은 분명 있다고 생각을 하고, 윈도우를 포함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가성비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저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